여러분들 혹시 그렇고 그런 만화를 보다 그 캐릭터의 뒷문을 통해 술을 먹이거나 하는 그런 장면 본 적 있으신가요? 뭐 솔직히 말하면 막 그렇게까지 많이들 봤겠거니 말할 만한 장면은 아니긴 하나, 사실 뭐 본 적만 없을 뿐이지 다들 이런 장르 소재가 있다는 것 정도는 다들 아시죠? 심지어는 뭐 본 행위가 위험하다는 것, 자칫하면 골로 갈 수도 있는 행위라는 것마저 다들 아는 눈치던데, 허나 막상 이게 왜 위험한지는 또 많이들 모르는 눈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막 이것과 관련해 뒤로 마시는 것 자체가 안 되는 거냐, 아님 술만 안 되는 거냐, 혹은 그럼 뭐 커피는 괜찮은 거냐 같은 식의 질문들이 가끔 들어오던데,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엔 뒷문을 통해 술, 커피 등을 마셔도 되는가에 대해 오늘도 저와 함께 건전하게 알아보자면, 일단 하나 확실한 건 뒷문으로 무언가를 마시는 행위 자체는 의학적으로 불가능하거나 문제가 되는 행위는 아닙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좌약같이 애초 뒷문을 통해 투여하도록 만들어진 약물도 존재하니 말이죠. 더군다나 이런 투여 방식 같은 경우 아무래도 뭐 뒷문의 점막이 매우 풍부한 혈관을 가진 건 물론, 특히나 간을 거치지 않는다는 특징 덕분에 약물 및 뭐 다른 성분들이 훨씬 짧은 시간 안에 전신으로 퍼질 수 있다는 장점도 존재한답니다. 즉 뒷문으로 뭔가를 마시는 행위 자체는 딱히 문제가 아닌 오히려 인체 구조상 굉장히 효율적인 흡수 경로 중 하나인 것이죠. 하지만 동시에 그 효율성의 근본 원인인 간을 거치지 않는다는 점은 되려 큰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는데, 간을 뭐 대충 술 마실 때나 도움을 주는 그 정도의 친구로 아는 분들이 몇 계시지만 실제 간은 사실상 몸속에 들어오는 모든 물질을 독인지 아닌지 평가하고 그걸 처리하는 필터에 가깝답니다. 뭐 심지어 독이면 스스로 해독 및 분해까지 하고요. 이 말은 뭐냐, 간을 거치지 않는다는 건 해독 과정 자체를 생략한다는 말과도 같은데, 이걸 이제 술에 적용해 볼까요? 보통 입으로 술을 마시면 에탄올은 위와 소장을 거쳐 흡수된 뒤 간에서 알코올 탈수소 효소에 의해 분해됩니다. 이 과정 덕분에 혈중 농도가 찬찬히 오르는 것이죠. 허나 뒷문으로 들어간 알코올은 간을 완전히 우회하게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 생에탄올이 그대로 혈관에 처박히며 하대정맥, 심장, 전신순환으로 쌩쌩 돌게 된다고. 이걸 비교하자면 이제 그 음주 측정하는 혈중 알코올 농도 기준으로 보통이라면 한 0.03에서 0.05% 정도가 나올 것이 거진한 0.15에서 0.20% 이상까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정도 수치면 이제 취한 상태를 넘은 뭐랄까 더 이상 인간이 아닌 상태 혹은 인사불성, 근데 진짜 말 그대로 의식흐림, 구토, 언어장애, 운동실조가 생기는 단계라고. 심지어 이 알코올 농도가 0.3%를 넘으면 호흡 억제, 혼수, 심정지 위험까지 생길 정도인데 진짜 자칫하다간 한방에 골로 갈 수 있을 테죠. 그럼 이번엔 커피를 볼까요? 커피 역시 뭐 당연시 비슷한 원리로 위험합니다. 본래 간에 CYP 1A2 라는 효소 머시갱이 덕분에 우리 몸이 카페인을 분해하고 안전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말하나, 역시나 아래로 마시면 이 대사작용이 이제 우회되겠죠. 그래도 뭐 다행이라면 다행이랄까, 카페인은 알코올과는 이제 작용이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술이 신경을 억제한다면 얘는 신경을 흥분시키는 모습을 보인답니다. 그래서 피 속의 농도가 점점 쌓인다면 심장은 쿵쾅쿵쾅 빨라지고 손은 달달달달 떨리게 되며 불안과 부정맥이 생길 수 있다죠. 즉 술 마냥 한 방에 혼수 상태에 가는 건 아닐지 몰라도 심장 리듬 이상이나 전해질 불균형으로 인한 실신, 쇼크는 충분히 가능한 수준인 겁니다. 게다가 커피에는 덤으로 클로로겐산, 탄닌 같은 산성물질도 있어 장 점막을 자극해 염증이나 탈수를 유발할 수 있다고. 결국 두 경우, 아니 뒤로 뭔가를 마시는 모든 경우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간을 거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사실상 이건 혈관을 직방으로 그 뭔가에 꽂아 넣는 것과 다를 바 없을 테죠. 그러니 뭐 누누이 말하지만 출구는 출구로만 쓰시고 입으로 먹고 마시라고 있는 건 제발 제발 입으로만 먹읍시다잉.